안녕하세요. 출발 부동산 여행의 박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부동산 하고 있는 정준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부동산 여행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현장 답사를 좀 다녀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부장님께서 현장 답사를 갔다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오늘 갔다 온 곳이 고양시에 있는 성사동 맞나요?
네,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성사동인데요.
네.
이제 원당역, 3호선 원당역이 접해 있는 이제 성사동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뭐 호재가 좀 있나요?
네, 지금 우리가 3호선 라인으로 물론 강남 빼고 강북 쪽으로 했을 때는 3호선은 서울을 이렇게 관통하잖아요. 근데 그쪽 은평구에도 물론 몇 개가 있어요.
네네네네.
불광동 재개발지역, 대조동 재개발지역, 갈현동 재개발지역이 있는데 거기를 넘어서 이제 삼송이 있고 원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당인데, 3호선이 껴있고 이런 재개발 지역이 있는 거는 사실 원당이 좀 유명해요. 지금 각광을 받고 있어요.
좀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
네, 그거를 넘어가면은 이제 화정, 백석 이렇게 되지만은 이제 일산 동구 서구 쪽으로 기존에 벌써 다 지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이슈는 없고요. 지금 현재 이슈가 있는 거는 대곡역과 이제 그 대곡역과 은평구 사이에 있는 제3기 신도시 그쪽하고 지금 원당에 있는 재개발 지역이기 때문에 우선 3호선이 접하고 있는 원당을 성사동에 다녀왔습니다.
그 성사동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지금 보시면 아마 직접 가지 않으셔도 저희가 답사 다녀온 걸로 많이 충분히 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일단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네.
요거 조금만 더 얘기해 드리면요. 지금 그 원당역, 성사동은 원당이 물론 성사동은 바로 붙어 있지만 바로 옆 동네가 주교동이라고 하는데요. 주교동에는 고양시청이 있어요. 고양시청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외곽순환도로를 탈 수 있는 바로 진입로가 있기 때문에 교통편에서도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쪽이.
일단 3호선도 좋은데 또 그런 부분까지 있네요.
네네네. 네.
그러면 투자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볼까요?
네, 있습니다. 네, 보시죠.
네, 보시죠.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게 원당역이죠?
네, 원당역, 3호선 원당역이에요. 여기 앞이 공용주차장. 네. 주변 사람들이 멀리서 오는 사람들은 여기다 주차를 하고 이제 지하철을 이용해서 이제 출퇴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허, 주차장 금액도 3,000원.
네, 가격표도 찍었어요. 네, 일일 주차 3,000원. 저렴하기 때문에, 네.
저렴합니다. <laughs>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여기가 고양대로고요. 서울에서 이제 고양시 아니면 파주 쪽으로 나가는 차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병목이 좀 심한 지역이에요. 여기가 이제 안쪽으로 걷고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 지금 이 펜스 쳐져 있는 게 지금 원당 4구역이에요.
건너편에 보면은 조금, 예, 낙후된 것 같아요.
건물 오래됐죠? 네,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오래됐어요. 새 건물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 오른쪽에 지금 아파트를 짓고 있는 건가요?
네네네. 앞이 한전이고, 이제 오른쪽 돌아보면은 원당 4구역이고, 이제 롯데캐슬에서 11개 동으로 한 1300세대 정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어, 음, 음.
네.
1300세대면 꽤 대단지네요.
네, 2023년 정도? 그쯤. 앞에 이제 저희 보이는 아파트도 다 이제 허물어질 거고요.
음,
네.
여기는 분양은 지금 시작을 된 건가요?
아, 일반 분양은 아직 안 됐고요. 아마 8월 정도 예상이, 8월 정도에 할 예상이고, 아마 분양가는 5억 후반에서 6억대.
아,
물론 33평형 기준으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여기도 지금 공사가,
네, 여기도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예, 여기 한전 앞 옆으로 해서 쭉 하는 거고요.
어,
주변 시세를 보게 되면은 여기는 새 아파트는 이 정도가 없기 때문에 원흥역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한 8억 초반이 넘었거든요. 중반까지 가는데 그 정도까지는 안 가더라도 최소한 뭐 8억은 2023년도 됐을 때는 충분히 넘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어. 여기 이제 어디 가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제 원당 시장이죠.
또? 아, 저 여기 시장 알아요.
<laughs> 네, 지금 되게, 지금 좀 한산한 게 아침 일찍 해 뜨기 전에 일찍 나와가서 찍은 거라서 아직 이제 시장이 지금 오픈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족발하고 <laughs> 또 맛있는 거 몇 개 팔아요. 예, 예. 아, 아, 그렇군요.
네.
진짜 크다, 시장.
커요. 네.
어, 고생하셨겠어요. 걸어다니느라고.
네, 상당히. 아, 해가 뜨기 전인데도 땀이 엄청납니다.
<laughs> 지금 걷는 게 느껴져요.
아니, 이게 사실 영상만 들을 때는 숨소리가 들려요. 헉헉거리는 게.
아, 일단 시장을 또 보니까 좀 인프라가 이렇게 좀 편의성이 좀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원당시장 앞쪽이고요.
여기는.
여기 앞이 길 건너가 주교동으로 되어 있고요.
음,
여기가 지금 노란색이 이제 호국로라고 하는데, 이쪽이 상업지역이에요.
음,
그래서 상가하고 오피스텔, 무슨 슈퍼마켓 이런 게 다 들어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 동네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서 쇼핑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어, 여기가 그러면 상가들이 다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네. 그래서 메인 통로죠, 이쪽이.
음,
다시 이제 성사동 쪽으로 들어왔고요.
음,
안쪽으로 이제 건물들을 보시면은 빌라가 이제
아우, 한 10년 넘어가, 10년이 뭐야.
30년이 넘은 건물들이에요.
<gasps> 그러니까 제 중학교 때 봤던 건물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재개발 지역이 이제 해제가 됐지만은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는 향후에 충분히 재개발이 다시 일어날 가능성은 되게 높다고 봐요.
아, 여기 시세는 좀 어떻게 돼요?
시세는 보통 1억 후반에서 한 2억 중반까지, 빌라기 때문에 뭐 25평 이런 건 없고요. 전용 25평은 없죠.
음, 음,
대부분 뭐 18평 이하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좀 거래가 좀 일어나긴 하나요? 지금?
여기 많이 일어나요. 여기 투자자들이 의외로 많이 샀어요.
오, 아,
제가 아는 이제 저희 직원분 여자친구 부모님도 여기 지금 원당 4구역, 원당 4구역도 투자하셨어요.
되게 복잡한데요? <laughs> 아,
여기 웬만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알아요, 이 지역을. 여기는 이제 재개발이 해지됐기 때문에 이제 빌라도 건축 허가가 떨어진 거죠.
음, 음, 아, 그래도 좀 재개발이 되려고 하면 시간은 좀 많이 걸리겠네요.
걸릴 수는 있어요. 네.
해제됐다가 다시 또 묶이기가.
그렇죠. 뭐 제가 점쟁이는 아니기 때문에 언제 될 수는 뭐 확답은 못하지만은 이런 노후 상태, 그 기반 시설이 열악하기 때문에 이제 주차나 이런 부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빌라 1층에 주차할 공간이 없잖아요.
<laughs> 음, 음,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반 시설이 열악하기 때문에 재개발에 할 수 있는 영향은 있죠.
음,
그거는 단층 아파트, 5층짜리 아파트고, 요것도 엄청 오래된 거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지금 겉모습만 봐도 그렇게 클 것 같지도 않고 또 평수가.
그렇죠. 네.
그래도 뒤에 보면 좀 이렇게 아파트가 큰 게 좀 있네요?
저기는 이제 제일 뒤쪽에 있는 래미안 아파트고요. 네.
음,
저기는 시세가 한 5억이 좀 넘어요. 네.
그렇구나. 그럼 여기도 재개발 들어가면 그 정도 비용은 되겠다 생각하고.
그렇죠. 만약 이 아파트가 만약 올라가게 되면 저 아파트, 뒤쪽에 아파트를 가리죠.
네.
네.
네네네네네네네. 가릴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니까 약간 언덕인가 봐요.
네.
좀 이렇게,
네, 여기는 살짝 올라온 지역이고요.
음, 이게 약간 언덕이 맞나요?
지역상.
성남 가면 왜 언덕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
아, 조금 있어요. 조금 있어요. 예. 아예 없진 않아요. 좀 전에 그 우리 원당 4구역 보면 약간 언덕으로 구름져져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네네네네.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여기 편의시설은 어때요, 이쪽은 지금?
여기 앞에 이제 근린생활이에요. 근린공원이 있고요.
음,
그 조금 전에 있는 호국로가 바로 뒤에요.
음. 아, 이게 지금 말씀하신 공원.
네, 여기 들어가온 거고요. 여기도 주변에 이제 이런 녹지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산책을 하거나 사실 이런 것들이 생활에 그 어떤 가치를 높여주는 하나의 요소거든요.
음. 아, 그쵸. 산책길은 요즘은 아파트도 끼고 있는 상태니까.
네. 네네네네. 네.
학교는 좀 어때요?
학교는 제가 봤을 때는 초등학교 하나는 눈에 보였지만은 크게 보이지는 않았더라고요.
음,
아마 지어지겠죠?
음. 고생하셨어요.
네.
좀 더 길었으면 더 많이 걸어보지.
아니요, 이거 사실 긴 건데 편집도 했고 걸어가는 거를 좀 스피드를 빠르게 한 건데 다음번에 아마 조금 길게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음,
한 10분 정도로, 그러니까 편집 영상만 10분 정도로 하면은 영상 의외로 짧네요.
아, 음.
내가 혼자 봤을 때는 되게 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을 너무 급하게 했네, 막.
그죠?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성사동을 다녀왔어요. 여기가 이제 호재거리도 있다고 하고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이라고 이제 부장님께서 직접 다녀와 주셨고요. 궁금하셨던 분들은 아마, 아, 여기가 이렇구나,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 좀 많이 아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저희가 부동산 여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행 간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저희가 또 재밌는 현장 답사 여행 기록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